씨티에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유명한 말씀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나와 있는 장면입니다. 당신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주가, 예수가 나의 주님이라고, 주라고 고백하는 이 말 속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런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빅토리아 여왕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참 신앙이 좋은 분이고 선정을 베푸신 영국 여왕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시간이 날 때마다 종종 궁궐을 빠져나와서 서민들과 사귀고 교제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느 날 한 과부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이 과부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야기는 안 하고 서로 기도하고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신앙의 교제의 꽃을 피웠습니다. 여왕이 그 아주머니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일찍이 아주머니를 찾아준 손님 가운데 가장 고귀한 손님이 누구입니까? 그 아주머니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여왕님께서 찾아주신 것이 최고의 영광입니다. 내 생애 최고의 손님입니다. 그러자 여왕은 잠시 실망한 듯한 표정을 보이시면서 예수님이 아주머니를 찾아주신 것은 아니었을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그 아주머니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손님이 아닙니다. 내 주인입니다. 처음부터 계신 분입니다. 나는 그분을 위해 존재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이야기에 여왕이 매우 기뻐했습니다. 믿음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구주로 영접한다는 것은 내 모든 삶을 그분에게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모시고 있습니까? 혹시 예수님을 손님으로 모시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던 제자들을 그 중에 베드로가 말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은 유명한 신앙 고백이고 우리의 고백입니다. 교회의 고백, 나의 고백이죠. 예수님이 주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사실은 이처럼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줄 알았더니 사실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 것을 깨닫는 것이 믿음의 출발입니다. 신앙 고백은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삶의 여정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따를 때 우리는 삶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진정한 기쁨을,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주는 우리의 진정한 주인입니다. 이 주인된 예수님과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